오늘은 5월 15일 목요일, 지금 낮 12시 30분 정도인데
날씨가 굉장히 좋다.
날 좋고 여기가 그 평온하고 낮은 구릉으로 된 이렇게 구성된 자연환경이라 경관이 참 좋네.
우리가 지금 이제 몬타나 지역에서 벨로그라칙 요새라는 데를 가는 중이야.
어, 그렇지.
거기 갔다가 이제 좀 쉬고 루마니아로 넘어가면 되겠네.
어, 그렇지. 오늘 루마니아 넘어갈 거야.
음,
어, 또 루마니아 넘어가면 루마니아도 불가리아처럼 비넷을 사용하거든.
음,
그래서 거기도 이제 그 국경 정도 가가지고 루마니아 그 비넷을 살려고 하고 있어.
음, 음. 이 불가리아도 일교차가 굉장히 심한 것 같으네.
그렇지.
음,
어제는 밤에 한 7도까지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
음,
근데 지금 22도거든?
그러니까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지?
아, 일교차가 심해.
그 같은 이쪽 길이 뭔 길인지는 모르겠는데 트럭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녀.
아, 그래. 큰 차들이.
큰 차들이. 도로 공사를 많이 하고 있네.
글쎄, 아스팔트 새로 씌우는구만.
해놓으면 깨끗하겠다.
그렇지. 이런 데 달리면은 진짜, 응? 푹신푹신한 것 같이 느껴져.
처음 해놓은 데 가면.
아, 아,
칼레토 포트레스인가봐. 벨로그라칙에 있는 칼레토 포트레스.
아, 아, 그러네.
한 사람당 15레프래.
응.
주차는 5레프고.
주차 5.
우리가 지금 불가리아의 벨로그라칙이라는 소도시에 왔는데 여기에 그 벨로그라칙 요새가 기암괴석 바위하고 해서 참 경관이 아름답다고 해서 왔거든. 근데 와 보니까 입장료가 15레프 1인당, 그 주차비가 5레프. 그래서 토탈 둘이 35레프를 지불을 했어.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 보지 뭐.
경치가 좋겠다 근데.
글쎄 여기 보니까 마을도 뭐 별로 크진 않은데 예쁘잖아.
예쁘네.
그리고 바위가 또 저 안쪽에 봐봐. 여기 이 요새에 대한 설명인데 1805년부터 1837년까지가 아마 초기에 지은 요새 그 시기였던 것 같고 벽이 3.5m 높이에 두께가 2.5m고 화살 쏘는 데가 243군데가 있대.
와.
그리고 대포 설치한 게 두 곳이 있고, 그 화약을 보관하는 곳이 두 군데, 그리고 그 가드 룸이니까 그 뭐야 지키는 곳, 그게 한 군데가 지금도 보존돼 있대. 그리고 두 번째 요새 쪽에는 똑같이 높이하고 두께는 똑같은데 화살 쏘는 데가 85군데가 있고 그리고 대포 설치가 두 곳이 돼 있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넓혀 나갔나 봐. 여기가 이제 그 요새 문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거 봐봐. 들어오면 저 일단 바위부터 눈에 딱 띄는데, 응?
그러네.
그리고 이제 성벽으로 이렇게 쭉 둘러져 있잖아. 성벽에 저 네모난 구멍, 저게 그 화살 쏘는 arrow slit이라는데 아마 저걸 얘기하는 것 같아.
아, 저기 243인가 있다는 거야. 여기 경치가 참 예쁘네.
저기 봐봐. 저 집들은 바위 위에 저렇게 올라가서 지었네.
그렇네.
<laughs> 여기도 모스크가 있나 보네.
그런가 보다.
이 나라는 이슬람은 한 10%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뭐 그 모스크가 있네.
그러네. 조그만 게.
저 위에 전망대도 하나 크게 있고. 아, 여기가 멋있네.
바위가 여기 아주 특징이 있네.
그러니까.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다.
한번 올라가 보자.
야, 멋있다.
한번 올라가 보지 뭐. 근데 좀 꽤 높다.
꽤 높다.
계단이 돼 있는데 저, 어휴, 몇 계단이나 될까?
야, 조금 올라와서 보니까 경치가 더 좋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각으로 보는 게 더 예쁘게 보이네.
그리고 막 새싹이 푸릇푸릇 나가지고 색깔도 정말 예쁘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벌써 풀을 깎으면서 다 정리를 해놨네.
그러니까 깨끗하다.
저쪽에 보여?
저 동그란 거?
회색으로 돔같이 된 거. 저게 천문대야.
아, 그렇구나. 이 꽃 색깔도 참 예쁘네.
바위가 꽤 크네.
가까이서 보니까 꽤 기묘하다.
꽤 크지? 허허, 참. 그 사이에 성을 딱 또 지었어. Hello. Very high. Yeah. Very nice. Huh? Okay. Bye bye.
Enjoy.
Enjoy. 저기 사람 모양으로 보이지? 저거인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오다 보니까 전설이 하나 써 있더라고. 여기가 굉장히 기암괴석이 아름답잖아. 이쪽에 옛날 수도원이 있었대. 그래서 여자 수도원, 남자 수도원이 있었는데 그 여자 수도원에 발렌티나라는 수도사가 굉장히 예뻤대요.
수녀가.
수녀가. 그래서 그 미모가 이제 막 소문이 나니까 그 안톤이라는 목동이 매일 밤마다 이제 그 수도원에 와가지고 나무 피리로 된 그 피리도 불고 막 노래도 부르고 이러면서 이제 자기의 사랑을 전달을 하려고 애를 썼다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계속 그렇게 하니까 이 발렌티나도 마음이 흔들려서 밧줄을 내려줬대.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 만나서 이제 사랑을 하게 됐는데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아기가 태어나니까 이 수도원에서 발각이 돼서 쫓겨난 거야. 쫓겨나니까 이 발렌티나가 이제 수도원을 나오고 안톤은 막 또 찾으러 말 타고 막 쫓아가고 그러니까는 이 수도원의 그 나이 많은 수도사들은 그 발렌티나를 좀 가엾게 여겨서 이제 또 구하러 막 쫓아갔대요. 그런 와중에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천둥번개가 치고 막 이래서 바위로 변했다는 거야. 그래서 바위 하나는 그 발렌티나가 아기 안고 있는 모습으로 돼 있고 그 뒤에 따라가는 그 수도원의 수녀들 모양이 또 이게 바위 모양으로 변했다는 그런 전설이 있대.
저게 저 전설의 바위인가 봐. 저게 사람 모양이잖아.
우리가 지금 벨로그라칙에 갔다 온 거잖아.
어, 어. 그치.
그 경치가 좋으네.
그 바위가 좀 기묘하게 생겼더만.
음, 음. 그래도 사람들은 많이 안 온다.
글쎄, 많은 관광객은 없었고, 그래도 뭐 꾸준히 그냥 한 두세 팀씩 이렇게 들어오는 정도.
음, 음, 그러네. 경치는 참 좋구만.
나는 오히려 저 한적해서 더 좋았어.
음, 음, 음.
경치도 좋았고, 복잡하지 않고, 그래서. 어,
이제 우리 루마니아로 가는 거지?
그렇지.
음,
우리가 불가리아를 10일 날 들어왔지.
11일 날 들어왔어.
11일 날.
음,
11일 날이니까 한 오늘 15일 아니야?
한 5일 된 거네.
5일 됐어.
음,
우리가 저 불가리아에 들어와서 뭐 짧은 기간이지만 바크코보 monastery하고 릴라 monastery 그리고 아센스 fortress 그리고 벨로그라칙 fortress 수도원 두 개, 요새 두 개 갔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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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러네. 불가리아는 우리가 2018년도에 다 봐가지고, 이제 안 본 것만 보고 나온 거야, 지금.
음, 그치. 그래서 소피아 시내는 거의 안 들어갔는데 소피아도 사실 거기 대성당하고 볼만한 건 꽤 있는데 옛날에 우리 봤으니까 안 간 것 뿐이지 뭐.
음, 음, 볼만한 거 많이 있는데, 어, 예,
근데 올해는 보니까 지금이 한참 봄 날씨 좋을 때잖아.
음, 예, 음, 음, 음,
아주 덥지도 않고 아주 춥지도 않고 풀도 잘 자라고 그래서 이 날씨가 한몫해가지고 어딜 가도 좋더라고.
음. 그러니까 좋으네.
어, 어. 근데 릴라 수도원은 그 문화유산이잖아. 유네스코 문화유산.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전에 가보긴 했지만 인상적이어서 또 한 번 간 거고. 근데 불가리아 수도원은 이제까지 뭐 조지아나 이런 다른 데 수도원하고는 또 모양과 구성이 좀 틀려.
틀려.
그래서
프레스코화가 더 화려하게 많이 그려져 있더라.
벽하고 천정하고 하여튼 빈틈없이 그 프레스코화를 많이 그려 놓는 게 특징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불가리아는 그 혹시 이제 차로 여행을 한다면 이 나라는 그 유료도로 통행료를 후불로 내는 게 아니고 선불로 표를 사게 돼 있잖아. 그래서 그걸 비넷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비넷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정기권 같은 거지. 일일권, 뭐 일주일권, 뭐 한 달권 이렇게 기간별로 돼 있는데 그거를 국경을 넘어서면서부터 주유소라든지 그 조그만 가게라든지 이런 데서 파는데 그런 데서 사면 수수료가 붙더라고. 그래서 그 국경 넘을 때 보니까 어플리케이션도 있고 그 사이트가 있으니까 그 사이트에서 카드로 사면 훨씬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루마니아도 마찬가지고 루마니아도 거기도 비넷을 사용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 가면 오늘 사야 되거든. 그래서 이따 국경 넘으면 바로 내가 온라인으로 살 거야.
이제 우리는 지금 불가리아의 비딘이라는 도시를 거쳐가지고 루마니아의 칼라파크라는 도시로 가야 되겠네.
비딘. 칼라파크가 루마니아 도시구만.
근데 이제 그 사이에 도나우강이 있어. 그 도나우강 가운데가 국경 분계점인가 봐.
강이.
그 강을 건너면서 루마니아하고 불가리아하고 이렇게 나누는 거야.
아마 지금부터는 이제 도나우강이라는 이름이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헝가리까지 쭉 가겠지 이제.
헝가리까지 가는 거지?
가끔 가끔 나오겠지.
이제 우리는 불가리아에서 마지막 주유를 하고 있습니다. 현금 남은 거하고 모자라는 것은 카드로 계산할 겁니다. 1리터에 여기는 2.2 레프를 하고 있네요. 2.2 레프는 약 1,800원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딘 옆으로 지나가고 있네.
비딘이란 데가 국경에 있는 도시라며?
저 오른쪽으로 보니까 큰 도시가 있는데 이제 지나가고 있어.
근데 지금 이제 보면 지도 보면 금방 이제 강이 나오는구만. 국경 넘어가는 거구만.
도나우강이 금방 나올 거야.
이제 강 건너겠네, 조금 있으면.
지금 이게 불가리아에서 이게 좀 올라가잖아, 도로가.
음, 음,
요 밑에가 강하고 철도가 있나 봐.
음,
지금 여기는 철도잖아, 여기.
음,
이 지도 보니까 앞에 강이 있는 걸로 돼 있더라고. 그거 넘어가면 이제 루마니아야.
음. 그런가요?
어,
참, 국경 건너기도 쉽다.
<laughs> 그치. 쉽지. 어, 여기네, 폴리스.
폴리스라고 있다. 여기.
여기가 국경이라.
이제 이게 도나우강을 우리가 건너고 있는데, 이 다리를 건너면 루마니아, 이게 나오네, 루마니아라고.
어, 여기네. 여기서부터 루마니아네.
여기서부터는 루마니아야.
어,
야, 참. 다리 하나 건너니까 나라가 바뀌네.
<laughs> 그렇지. 그런 셈이지.
음. 루마니아는 평야지대 같으네.
평평한데?
음.
강 하나 건너왔는데 모양이 확 바뀐다.
여기는 평평하다. 불가리아는 산이 많은 것 같더니 여기는 평야가 많네.
<laughs> 어, 그거 참 묘하네.
이 지역이 옛날 국경 있는 지역인가 봐.
그런 것 같아.
아까 저쪽에 비넷 뭐라고 써져 있는 것 같던데.
아, 그래? 나 못 봤는데.
음,
라이브 애니멀 뭐 이런 거 신고하는 데 같아서 내가 안 갔는데.
음,
여기 사람이 앉아 있다, 그래도.
여기는 있다. 불가리아는 없더니.
어.
여기는 지금 우리 여권을 가지고 갔어. 다리 건네는 값이 6유로라고 합니다. 카드로 계산하고 있어요.
Thank you.
이제 루마니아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불가리아, 루마니아 국경이야. 그래서 저 앞쪽에서는 불가리아 사람들이었고 이 앞도 넘어오니까 루마니아 사람들이 패스포트를 또 검사하네.
그렇지, 국경이지. 응, 응. 글쎄. 근데
루마니아 사람들은 또 자동차 여권도 달라고 그러네.
자동차 면허증 달라고 그랬는데, 루마니아 사람들은 여권하고 국제운전면허증을 검사만 하고 스탬프를 찍는다든지 그런 거는 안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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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리아 사람들은 여권을 또 가져가더니 뭘 했나는 모르겠어.
검색해 본 것 같아.
음, 그래도 여기가 EU 지역이어서 그런지 이 국경 넘는 거는 굉장히 쉬운 것 같다. 짐 검사는 하나도 안 하네.
그치, 짐검사 같은 건 안 하고 그냥 여권 신분만 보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으네.
이게 지금 유럽에서 고속도로 비넷을 사용하는 나라들이 8개래. 근데 그 나라들의 예를 들어서 주유소나 이런 데 가면 비넷을 살 수가 있긴 하지만 거긴 수수료가 붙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공식 판매 사이트가 있거든. 그럼 이 8개 나라의 공식 사이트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클릭을 하면 온라인으로 살 수 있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살려고 하는 거야. 루마니아 거. 그래서 루마니아 비넷 공식 판매 사이트잖아. 그럼 1일 거, 10일 거, 30일 거, 60일 거 이렇게 있으니까 나는 10일 거를 살라 그래. 이렇게 해서 아마 쭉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 나도 처음 해보는데 우리는 차니까 이렇게 해서 10 days. 이런 거 넣으면 되네 이제. 오케이. 여기에 보면 이제 그 비넷 사는 거에서 이 칸을 따라서 쭉 하면 되는데 예, 여기에 자동차 등록한 나라가 어디냐라고 나오거든. 그래서 이렇게 딱 치면 보통 코리아 또는 Republic of Korea, 뭐 Korea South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없어. 그래서 보니까 Corée du Sud, 이게 남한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불어인가? 하여튼 그걸로 이렇게 써 있어서 그래.
이제 우리 루마니아 건너왔잖아.
아, 지금 막 건너왔지.
당신 이제 비넷도 샀지?
샀어.
10일 동안에 16.43 레우라 그랬지?
아, 맞아.
인터넷으로. 우리가 불가리아에서 루마니아로 넘어오는데 그 뭐 다리가 하나 있어, 좋은 게.
아, 그래.
근데 그 다리를 건너야지 국경을 넘는 건데.
그렇지.
불가리아 쪽에서 그 6유로를 받네.
아, 6유로. 그래, 맞아. 12 레프, 어.
그래갖고 현금 없다 그러니까 카드로 다 받네.
어, 카드로 계산했어.
갖고 이제 넘어왔더니 루마니아 쪽에서는 여권하고 면허증을 보자 그러네.
그 맞아. 어.
그래갖고 이제 다 검사하고 그냥 뭐 증검사 없이 이 국경 넘는 거는 간단하게 보내주는구만.
증검사는 안 하고 그 여권에도 뭐 스탬프를 찍거나 이런 건 없는데 근데 검사는 하대.
글쎄 말이야.
어.
그때 우리 그리스에서 불가리아 올 때는 아무 검사가 없었거든.
아무것도 없었지.
근데 불가리아에서 루마니아 넘어오니까 그 여권 검사는 하네.
어.
여기는 루마니아 갈리세아 마레라는 마을이네.
<laughs> 이름이 좀 익숙하지가 않네.
익숙하지가 않다.
근데 이 사람들 옆에 그 전봇대에다가 국기를 쫙 붙여놨어.
그러니까 특이해서 내가 찍어보는 거야.
아,
갈리세아 마레.
루마니아 국기가 불가리아 국기보다는 훨씬 더 눈에 팍 띄는구만.
팍 띄네. 색깔이.
색깔이 그래.
똑같은 삼색인데도. 여기가 해바라기를 다 심어놨네. 이게 커가지고 해바라기 꽃피면 굉장하겠다.
장관이겠네.
해바라기야 보니까. 이거 심어놓은 게 해바라기야.
왼쪽은 유채, 오른쪽은 해바라기.
이 루마니아는 그 도로가에다가 그 노란색 방벽 같은 걸 해놨네.
안전난간 같이.
다른 나라는 이런 거 없었거든. 그냥 도로하고 집하고 같이 있었는데 여기는 또 특이하게 이렇게 막아놨네.
근데 이게 안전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 근데 완전히 막은 건 아니거든.
그렇지.
근데 저게 노란색이잖아. 그럼 사람들이 다른 색의 옷을 입고 나오면 눈에 확 띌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런 목적으로 한 것 같거든.
굉장히 안전에 신경을 쓰는 것 같다.
잘한 것 같은데. 루마니아는 땅이 넓으네.
굉장히 넓으네.
이쪽 지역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불가리아는 산 사이에 계곡을 꼬불꼬불꼬불 길을 해서 왔는데 여기는 그냥 평원이 쫙 펼쳐져 가지고 국경 하나 지나니까 그냥 모양이 틀려.
글쎄. 그러니까.
근데 내가 여기 이제 올 때 우리 튀르키예에서 이제 불가리아로 들어올 때 여기 오려면 이제 보험을 준비해야 되잖아.
그린 카드인가 뭐 그거 살라고.
여기 그린 카드를 하잖아. 그린 카드는 대부분의 EU 국가들은 한 덩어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가입을 하거든. 근데 우리 2018년도에 여행 왔을 때는 핀란드 쪽으로 들어가면서 그 국경 검문소에서 샀어. 근데 이제 온라인에서 사는 그 보험회사들도 있는데 거기가 이제 어디는 좀 비싸고 어디는 싸고 막 이런 데가 있거든. 그래서 이제 나는 온라인으로 요번에 사는데 또 보려면 이제 어느 어느 나라가 이 그린카드 보험이 커버가 되는가 이거를 보잖아. 근데 내가 지금 루마니아 들어와서 생각이 나서 얘기하는데 나 이제 불가리아, 루마니아 이렇게 갈 거니까 그래가지고 보는데 국가 기호로 이렇게 약어로 표시가 돼 있는데 RO가 있어.
예.
그래가지고 RO를 찾아가니까 RO 로마니아 이렇게 영어로 써 있는 거야.
아.
그래서 로마니아? 나는 루마니아 갔는데 왜 로마니아지? 이게 잘못 쓴 건가 아니면은 다른 나라 쓴 건가 해가지고 막 찾아봤어. <laughs> 근데 보니까 영어식 표현은 로마니아더라고.
아, 그래, 그 레우라는 것도 RO I인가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그래. 어, 맞아.
그런 거구만. 루마니아 그러면 RU 할 것 같은데.
그래서 나는 우리는 그냥 루마니아니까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래서 RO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확인했던 기억이 나네.
그것도 그러네.
<laughs>